우마이드 바완이 높은 곳에 있어서 궁전 탑 너머로 조드푸르 시내 전경이 내려다 보입니다. 조드푸르는 타르 사막의 입구에 있는 건조한 지대이지만 오아시스처럼 푸른 지역이 많이 보입니다. 조드푸르 공국의 수도가 이곳에 자리 잡게 된 이유를 알겠네요.
Go to 자스완트 타다.
만도르 궁전으로 가는 길입니다.
저스완트 타다.
만도르 궁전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야, 무슨 가든?
만도르는 육 세기에 만들어진 고대 도시로 십오 세기 조드푸르의 메헤랑가르 성으로 이주하기 전까지 마르와르 왕국의 수도였습니다.
만도르 가든.
염소들도 왕국을 구경하고 나오는 모양이네요.
발 밑에, 발 밑에, 발 밑에.
다람쥐가 참 귀엽네요.
밑으로 내려.
원숭이들이 길가를 점령하고 있습니다. 소가 나타나니 원숭이들이 도망을 치네요.
소가니까 원숭이가 도망.
이 만도르 정원은 인도의 하누만 랑구르 원숭이들의 놀이터입니다.
아, 원숭이 한번 꼬리 밟아보고 싶게 생기지 않았어요?
밟아봐. 이건 완전 애기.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원숭이들이 이빨을 드러내고 공격하려 합니다.
저거 뭐, 때로 달려든다고. 갑시다, 빨리.
이 랑구르 원숭이들은 상당히 사납고 공격적이어서 떼로 몰려다니면서 관광객이 놀라, 놀라기도 합니다.
어느 게 암놈이고 어느 게 순놈이야. 저 짖는 게 암놈.
제, 제 젖 먹는, 제 젖 먹고 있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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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려 그런 거 아니야. 코가 빼네.
만도르는 천삼백팔십일 년 라지푸트족에 정복되어 고대의 흔적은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현재의 기념물과 건축물은 천칠백구십삼 년에 세운 불교 자이나교 요소를 결합한 양식인 차트리와 사원들입니다. 정교한 조각과 장식이 있는 붉은 사, 사암의 사원들이 햇살을 받아 붉게 물드는 멋진 풍경을 보려면 오후 해질 무렵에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박물관은 이 지역에서 발견된 유물들을 보관 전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원의 외벽은 식물 디자인이나 새와 동물 등의 조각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눈에 띄는 것은 천칠백구십삼 년에 지은 아지트 싱 왕의 차트리입니다. 새와 물고기가 많은 연못도 보이네요. 잊혀진 왕궁의 연못이라 그런지 쇠락하여 쓸쓸한 느낌이 듭니다. 왁자지껄 분주하고 복잡한 관광지이기보다는 현지 사람들이 주로 많이 찾는 한적하고 여유로운 궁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이 흘러내리지 않는 물 계단에서는 아이들이 미끄럼을 타고 있습니다. 물이 많지 않은 건기이고 평일이어서 관람객도 많지 않아 물을 흘려내리지 않은 모양입니다. 덕분에 아이들만 신이 났네요.
One pic, please.
Oh, oh no, no touch me. No, no, no.
Don't touch me.
Don't, don't, don't touch.
Pic, pic. Alexa, Alexa.
송아지 등 위에 새가 앉아 있네요. 송아지 몸에 붙은 기생충을 잡아먹는 새인가요?
야, 까마귀들이.
송아지는 새가 무겁지 않으면서 도와주니 고맙겠네요.
영웅들과 신들의 전당입니다. 십팔 세기에 암벽을 깎고 회벽을 발라 화려하게 채색을 해놓았습니다. 십육 명의 힌두교 신과 지역 영웅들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영웅의 전당은 차문다, 파부지 같은 이 지역 유명한 민족 영웅을 기념하는 곳입니다. 십육 명의 인물들을 하나의 바위 위에 조각했다는 것입니다. 거리의 악기 연주자입니다. 궁궐을 나가는 길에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연주를 들려줍니다. 인도 북부의 민속 현악기 중의 하나인 사랑기와 비슷한 악기로 보이는데요. 사랑기는 북인도 전통음악인 힌두스타니 음악에서 중요한 악기입니다. 인도 악기 중에서는 가장 인간의 목소리에 가까운 것으로 알려져 있죠. 연주가 끝나고 악기를 연주해준 악사에게 조그만 사례를 했습니다. 한때의 번영을 뒤로하고 지금은 쓸쓸할 정도로 쇠락한 만도르 궁전을 나가는 길입니다.